이번 주 방송될 한일 톱텐쇼는 그 어느 때보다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일본의 유명 가수 스미다 아이코가 놀라운 공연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올해 가장 주목받는 음악 행사 중 하나로 꼽히는 이 에피소드는 그동안의 쇼와 차별화된 독특한 분위기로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킬 것입니다. 특히 스미다 아이코의 무대는 이번 행사에서 가장 기대되는 순간 중 하나로 꼽히며 많은 팬들과 관객들의 기대감을 한껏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공개된 예고편에서 스미다 아이코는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무대에 등장했습니다. 그녀는 첫 순간부터 압도적인 카리스마로 모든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으며 그녀의 무대에 대한 기대는 더욱 커졌습니다. 아이코는 특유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뛰어난 창법을 통해 일본 가요계에서뿐만 아니라 이제는 점차 해외 관객들의 마음까지 사로잡고 있음을 확실히 증명하고 있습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이번 공연에서 국경을 넘어 더 많은 팬층을 형성하며 국제적인 가수로서의 입지를 다지는 중요한 발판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그녀의 음악적 성장은 단순히 일본이라는 경계를 넘어 더 넓은 세계 무대에서 인정받는 예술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동안 국내외 팬들에게 사랑받으며 꾸준히 성장해온 그녀의 모습은 이번 공연을 통해 또 다른 도약의 기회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특히 스미다 아이코의 출연 소식에 한국 연예계의 거물급 인사들 또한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한일 톱텐쇼의 MC로 활약 중인 신동엽은 아이코의 예고편을 본 후 그녀의 무대와 음악성을 극찬했습니다. 아이코의 목소리는 파워풀하고 보기 드문 감각을 지니고 있다. 그녀는 노래를 부르는 아티스트 그 이상이다 라고 말하며 그녀의 독창적이고 감성 넘치는 퍼포먼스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는 아이코가 단순히 가창력이 뛰어난 가수를 넘어 무대 위에서 관객들과 깊이 교감하는 독보적인 아티스트라는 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신동엽은 방송 내내 스미다 아이코에 대한 극찬을 아끼지 않았으며 그녀가 음악적으로 얼마나 독창적인지 그리고 관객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특별한 재능을 지니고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아티스트들을 지켜본 신동엽조차 놀라게 만든 스미다 아이코의 실력은 그만큼 그녀의 음악적 능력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스미다 아이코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 그 이상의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녀의 깊이 있는 음색과 섬세한 표현력은 청중들을 완전히 몰입하게 만들었고 음악의 진정한 감동을 느끼게 했습니다.
특히 그녀의 창법은 감정선을 따라 흐르며 관객들에게 강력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스미다 아이코의 음악은 단순히 청중의 귀를 사로잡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남기며 이번 공연을 통해 또 한 번 그녀의 음악적 영향력을 입증했습니다. 이번 한일 톱텐쇼에서 그녀가 선보일 무대는 한일 양국의 관객들을 하나로 묶으며 그녀의 글로벌한 인지도를 더욱 넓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이번 공연을 통해 그녀의 음악적 경계를 넘어서 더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전하고 있습니다. 일본 내에서 그녀의 인기는 이미 높은 수준이지만 이번 공연을 계기로 한국에서도 더욱 많은 팬층을 확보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이번 방송에서 스미다 아이코와 신동엽 사이의 대화는 방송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아이코는 이 대화를 통해 자신의 음악적 여정, 그리고 그동안 마주했던 어려움과 도전들에 대해 솔직하게 털어놓을 예정입니다. 그녀가 겪어온 많은 도전과 이를 극복해온 이야기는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특히 그녀의 열정과 노력이 지금의 성공으로 이어지기까지의 과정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무대 뒤에서의 노력과 고뇌도 함께 이야기할 예정입니다. 그녀는 이번 방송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성취뿐만 아니라 그 뒤에 숨겨진 이야기들을 진솔하게 풀어낼 것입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통해 그녀가 얼마나 많은 도전을 겪어왔고 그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성장을 이루었는지 팬들은 새롭게 알게 될 것입니다. 이번 한일 톱텐쇼는 스미다 아이코가 일본을 대표하는 가수로서 한국 무대에서 특별한 공연을 선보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그녀는 이번 무대에서 단순히 일본의 음악을 보여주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한국 음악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며 한일 두 나라의 음악적 교류를 촉진하는 중요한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아이코는 전통적인 일본 가요의 감성과 현대적인 팝 스타일을 결합해 새로운 음악적 색깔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는 두 나라 팬들에게 신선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이번 프로젝트는 한국의 인기 가수들과 스미다 아이코가 콜라보레이션을 통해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이어가는 자리였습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자신만의 독특한 감성으로 한국 가수들과의 협업을 통해 더 큰 음악적 시너지를 발휘할 것으로 기대되며 이는 그녀의 경력에 있어서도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한일 간의 문화적 차이를 넘어 음악으로 하나 되는 모습을 보여준 스미다 아이코의 무대는 한일 양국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또한 이번 한일 톱텐쇼에서는 스미다 아이코가 한국 팬들과도 특별한 소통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그녀는 무대뿐만 아니라 한국의 예능 프로그램에도 출연하며 그동안 보여주지 않았던 유머 감각과 인간적인 매력을 발휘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그녀는 한국 팬들에게 한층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아이코의 예능 출연은 그녀가 대중과 어떻게 소통하는지를 보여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며 그녀가 가진 다재다능한 면모를 보여줄 것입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단순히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는 가수에서 그치는 것이 아닌 다양한 방식으로 팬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기대에 부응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번 방송을 통해 한국 팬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길 것으로 보이며 앞으로 더욱 많은 기회를 통해 한국 음악계에서도 큰 활약을 펼칠 것입니다. 이번 한일 톱텐쇼에서 스미다 아이코는 한일 두 나라의 음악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예정입니다. 그녀의 공연은 단순히 일본의 대표적인 가수로서의 역할을 넘어서 한일 양국의 음악적 경계를 허물며 음악을 통해 두 나라 팬들의 마음을 하나로 연결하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그녀의 음악적 성장은 이번 방송을 계기로 더욱 넓어질 것이며 팬들은 앞으로도 스미다 아이코가 보여줄 새로운 음악적 도전과 성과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높이고 있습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그동안의 경력에서 보여준 감성적인 음악과 독창적인 무대 퍼포먼스를 통해 이미 일본을 넘어 글로벌 무대에서 큰 성과를 이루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줄 것이며 그녀가 펼쳐갈 더 큰 도전에 대한 기대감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